와중에도 불구하고 오늘 농협중앙회장 후보 공명선거 촉구 및 한농연 요구사항 발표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관계자 및 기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한농연 임직원들은 오는 1월 31일 예정인 제24대 농협중앙회장 선거에 저음하여 공명하고 정의로운 정책 선거 문화 정착을 촉구하고 농협중앙회 쇄신을 위한 한농연 9대 요구사항을 발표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농협중앙회장 선거를 비롯해 일선의 조합장 선거까지 농업과 관련된 선거는 유독 잡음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조합원을 위한 농협, 농업 농촌을 위한 농협이라는 아름다운 브랜드 이미지의 이면에는 일선 조합원들을 대표하는 자들을 선출하는 선거는 소위 돈선거, 깜깜이 선거라는 부정선거의 근원으로 전락했습니다. 내부는 어떻습니까? 농협이 사업구조를 전면 개편하면서부터 분야별 전문성은 강화되었다고 하지만 협동조합 정신에 근간을 둔 농협의 고유 역할이 사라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걱정스럽습니다. 농업인들과 농촌을 위해 존립해야 할 농협 고유의 목적은 왜곡되고 경영이익과 수익성만 쫓아가고 있다는 현장의 부정적인 시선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농업 농촌을 걱정하는 많은 국민 여러분, 그리고 기자 여러분, 여러분들 모두가 공감하고 잘 알고 계시듯이 지금의 우리 농업과 농촌은 피폐일로로 걷고 있습니다. WTO 개도국 지위 포기로 인한 농업 농촌에 들이닥칠 수많은 문제들이 잔존하는 상황에서 생산, 가공, 유통, 소비 전 과정에 거쳐 산적한 현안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실타래처럼 얽혀 하나하나 풀어내는 것도 쉽지 않은 농업 농촌 문제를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기 위해 250만 농업인들은 전국의 모든 농촌 현장에 뿌리내린 농협의 전향적인 역할을 그 어느 때보다 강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농협이 조직 부풀리기에만 급급한 것이 아니라 이제는 농업, 농촌 그리고 농민의 권익 향상을 위해 본연의 역할을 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그 시작이 바로 24대 농협중앙회장 선거입니다. 지역 간 야합, 금품, 향응 제공, 흑색선거 등 부정선거로 귀결되는 모든 악폐습은 원천 차단하고 오로지 후보자의 정책적 역량과 자질, 조합원의 권익 신장과 농업, 농촌, 농민을 위해 진정으로 헌신할 역량 있는 리더를 선출해내는 공명선거, 정책선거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금번 농협중앙회장 선거는 250만 농업인의 요구에 답하는 의미 있는 선거가 되기를 14만 한농연 회원의 염원을 담아 다시금 강조하며 새로이 선출될 농업 농촌의 리더가 오늘 우리가 발표하는 한농연 7대 요구사항을 뼈저리게 깊게 인식하고 농업 농촌의 회생과 발전을 위해 노력해 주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다시 한번 바쁜 와중에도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농협 공명선거 촉구 및 한농연 공약 요구사항. 한농연은 오는 1월 31일 개최되는 제24대 농협중앙회장 선거가 농업인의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지위를 향상시키고 농업의 경쟁력 강화를 통하여 농업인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한다라는 본래 설립 취지에 맞게 진정 농업인을 위한 농협으로 거듭날 수 있는 기회로 만들고자 한다. 현재 국민 삶의 질 향상에 따른 소비자 인식 변화, 기후변화로 인한 자연재해 증가, 정부의 대외 개방 정책에 따른 농산물 시장 개방 확대 등 농업 환경 여건은 빠른 속도로 변화하고 있다. 이러한 변화 흐름에 발맞춰 농업, 농촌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농업인의 권익 및 실익 증진을 도모하는 것이 농협의 당연한 역할이라 할 수 있을 것이며, 이를 위해 농협의 경제적, 사업적 쇄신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판단된다. 그리고 그 첫걸음은 협동조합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올바른 가치관을 가진 농협중앙회장을 선출하는 것이라 할 수 있을 것이다. 특히 농협의 3대 핵심 가치인 농심, 현장 공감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후보자 시절부터 금품 향응, 제공, 비방, 흑색선전 등 부정선거를 척결하고 정책 공명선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농업계 안팎에서 최선을 다해야 한다. 아울러 선거 종료 후 농협이 농업인의 권익 및 실익 증진에 실질적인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아래와 같은 공약을 요구하는 바이다. 이에 선거에 임하는 후보자들 모두 이를 인지하고 당선 후 반드시 실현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이다.
한농연 요구사항. 하나, 조합원 소득 향상 및 조합 실익 증대 대책을 마련하라. 하나, 농협 경제지주 재정 건전성 제고를 위해 비사업 부서를 중앙회로 편입하라. 하나, 공정한 경쟁으로 조합장이 선출될 수 있도록 위탁선거법을 개선하라. 하나, 차기 중앙회장 선거를 조합장 직선제로 개선하라.
하나, 중앙회는 농업인의 생산비 경감을 위하여 개통사업을 지원하라. 하나, 판매농협을 실현을 위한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하라. 하나, 경제지주, 자회사 등 통폐합을 통하여 수익구조를 개선하라. 사단법인 한국농업경영인 중앙연합회.
예, 이상으로 한국농협 중앙회장 고인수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